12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틀림없는 말이에요.
아멘.
그리스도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다 전파하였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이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하느냐. 이러니까 뭐 이게 자꾸 이 십자가 도가 희석이 돼버린 거예요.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게 십자가 도를 이렇게 가르쳤어요. 예수님 피와 죽음과 부활을 가르쳤는데 이거를 사도 바울이 계속 같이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 십자가도를 한 번 듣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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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잊어버리니까 희석이 돼버려. 그런데 어떤 일이 부활이 없다 하는 자들도 있어. 부활이 어디 있느냐? 인간의 생각으로는 부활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만 믿어진다고 이거는.
아멘.
그러니까 점점 점점 희생이 돼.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복음이 얼마나 중요하고 지속적으로 전해야 되는 건 뭔지 알아요? 자, 내가 지금 집을 짓는데 벽돌을 놔요. 벽돌. 자, 여기 보세요. 벽돌을 쭉 놓지요. 그 다음에 또 벽돌을 올려요?
아니요, 뭐
시멘트 발라요.
그렇죠. 시멘트 이렇게 발라놓고 위에다 딱 올리잖아. 이 시멘트가 중간에 중간에 들어가지 이게.
네.
접착제식으로.
네.
이 시멘트가 지금 내가 비유를 했는데 이게 복음이야.
아멘. 맞습니다.
복음은 지속적으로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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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 복음이 바로 그리스도야.
아멘.
그리스도는 반석이야. 반석에 집을 지어 이 집이 무너지지 않는다.
아멘.
왜 많은 사람들이 처음엔 예수님이 십자가 십자가 하지만 조금만 지나가면 십자가 전하지 않아. 목사들부터 왜 그런 줄 아세요? 귀신들이 사단들이 이걸 자꾸 가려서 너는 이제 구원받았잖아. 너는 끝났잖아. 구원받았는데 뭐 자꾸 하느냐. 이제 너는 이런 거야. 따따따따따 이러고 능력받고 이러고 병 고치는 귀신 쫓고 사람들을 막 노력을 하게 만들고 그래갖고 교회를 막 전대로 부흥을 시키고 너도 잘 먹고 잘 살아야 되잖아. 이런 것들 다 이 십자가 복음은 안 되는 중간에. 그러니까 어떻게 벽돌을 자꾸 싼다고요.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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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밀으면 어떻게?
네, 맞습니다.
벽돌을 그냥 싸서 밀으면 어떻게 돼?
무너져.
무너지죠. 뭐가 없어서.
시멘트가 없어.
그렇죠. 그게 그리스도 복음 십자가가 없으면 무너지게 되죠. 그게 마태복음 7장 21절부터 주여 주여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아멘. 아버지 뜻이 뭔지 아버지 뜻이 바로 이 십자가란 말이에요. 십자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이 아버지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그게 불법이야. 불법. 불법.
그래서 내게 떠나가라 그러냐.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듣고, 아멘. 마태복음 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이 십자가를 계속 시멘트를 자꾸 바르고 벽돌을 바르고 벽돌, 이게 안 무너진다. 그게 마태복음 7장 24절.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그러다 안 무너진다. 왜? 반석에 집을 졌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래 위에 집을 짓다고 지금. 이 그리스도의 반석이 없어. 없으니 집을 많이 짓는데 나중에 되면 훅 밀어 훅 무너져. 무너진다고요. 그게 불법이요. 이 십자가를 전하지 않는 것이, 말로만 우리 십자가 전하는 게, 십자가는 뭐예요? 주말에 계속 본드 역할을, 본드. 아멘? 그리고 십자가를 또 뜨고 또 뜨고 자꾸 본드가 본드가 되고 집은 자꾸 자꾸 붙어버리는 거예요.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모래 위에 지은 자는 무너질 줄 믿습니다. 이걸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부활이나, 부활이 왜 없다 그런지 아세요? 안 들으니까 이제 만약 한 번만 듣고 안 들어보니까 뭐 다 잊어버려. 이게 엉뚱한 거예요. 고린도에 병 고치고 귀신 쫓고 은사라 이거. 은사를 누가 제일 좋아하는데 귀신들이 제일 좋아해요. 그들이 또 잘해. 그래서 고린도서 이 13장에 가도 아무리 너희가 병 고치고 은사해도 본질 이 십자가 도가 없으면 사랑이요. 그게 사랑이에요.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랬어요. 자, 13절 봐요. 13절 다시 지속적으로 말씀한 13절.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하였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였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자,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너에게 전파하는 것도 이것도 헛것이야. 왜 부활이 없으면 끝난 거지. 예수님도 보세요. 육신에 있을 때 그렇게 말씀을 많이 전했잖아요. 만약에 예수님이 살아나지 않았으면 그 전한 말씀은 다 헛된 거예요. 거짓말이지. 부활이 모든 걸 결정을 내는 거예요. 결정. 아, 마지막에 인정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2장 22절에 보면 제자들도 못 믿었었어요. 예수님 십자가 못 박아 죽고 난 다음에도 못 믿었어. 실질적으로. 부활하신 주를, 진짜 부활하신 주, 죽은 걸 분명히 봤거든. 그런데 진짜 사명의 부활하신 주를 만나고부터 성경 말씀이라는 걸 믿어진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2장 22절 나와요.
네.
제자들도 부활하신 주를 만나고 난 다음에 또 예수와 모든 성경이 믿어졌다. 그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다 진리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살아나지 않았었다면 석가맹자 도나나 소크라테스 똑같아요.
부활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만약 석가가 부활했잖아. 석가가 하나님이야. 우리 석가 밑으로 가야 돼. 그런데 부활했어요? 못했어요?
했어요.
누가? 석가가?
아니, 예수님.
못했죠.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라고? 하나님.
그리스도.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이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데 이네들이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지금 시대가 똑같아요. 이 십자가 피와 죽음과 부활을 자꾸 자꾸 들어서 아니 본도 역할을 세멘 역할을 했는데 그게 없으니까 어때?
해야 되는데.
집을 짓긴 넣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미리가 확 밀리는 거야. 그러니까 부활이 없다. 어떤 것들은 피도 하나님 피가 아니고 뭐 동물의 피다 이런 것도 나와요. 신학교에서도. 죽으면 뭐가 죽어? 거짓말이다. 예수님이 쌍둥이야. 쌍둥이가 하나가 죽었는데 하나가 쌍둥이가 툭 나타나고 살아났다. 그렇게도 속이고. 응? 그러니까 우리 진리를 지속 들어야 돼. 십자가 도를 안 들으면은 이렇게 변질이 된다고요. 계속적으로 십자가 도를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